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뉴스 지우열입니다. 경기도가 지능화 분야 AI, IoT, 5G 인력 양성을 위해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관, 산, 학 협력으로 추진하는 2020년 그랜드 정보통신기술 연구센터 유치에 성공했습니다. 3일 경기도에 따르면 경기도와 한국산업기술대학교는 과기부가 공모한 2020년 그랜드 ICT 연구센터 사업에 한국산업기술대, 충북대학교, 순천대학교, 금오공과대학교, 동의대학교와 함께 최종 선정되었다고 발표했습니다. 시흥에 위치한 한국산업기술대학교는 이번 유치로 올해부터 8년간 약 150억 원의 국비로 재정적 지원을 받으며 향후 단계평가를 거칩니다. 또한 경기도는 정부 지원금의 10%인 약 15억 원을 지원해 제조기업 맞춤형 지능화 사업에 특화된 연구개발과 고숙련 양성, 보급 확산이 이루어지도록 할 방침입니다. 이 사업은 한국산업기술대에서 주관하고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가 참여해 올해 2학기부터 지능화 정보통신기술 ICT 전문가 과정 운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또한 올해부터 매년 관련 분야 재직자 20명을 선발해 총 8년 동안 전문 인력 160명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